아, 안녕하십니까. 유하. 혹시 지금 소리 많이 안 크죠? 노래 소리. 다행입니다. 나분이님 반갑습니다. 처음으로 와주셨네요. 오늘도 짧게 그냥 한 7시 반까지만 하고 그냥 인사만 드리고 종료하려고 합니다. 오신 분들 중에 구독 안 한 분 계시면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뒤에 배경 괜찮은가요? 후반기 시작 전에 그래도 인사 한번 드리려고 방송 켰고요. 내일은 한현희, 다승왕 한현희님 같이 할 것 같아요. 저한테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질문 먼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없으신가요? 예, 그러면은 후반기 예상 순위로 그냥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혹시 다들 후반기 지금 몇 위 예상하시나요? 시즌 종료 시점에 롯데가 몇 위 할 것 같으신지. 저희 최소 4등이요. 저는 일단 2위로 끝난다 시즌 전부터 얘기했었거든요. 2위로 끝날 것 같다 올 시즌은. 이수님 3위. 3위 하면 좋은데 저는 내친 김에 지금 뭐 게임차도 별로 안 나고 부상 선수들 다 복귀할 것 같으니까 2위 아니면 정규 시즌 우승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진짜 박세웅 선수랑 데이비슨 선수가 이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초반기 모습 3, 4월, 5월 모습 보여주면은 정규 시즌 우승도 가능하다 생각하거든요. 저는 진짜 키 플레이어는 결국 박세웅 선수랑 윤동희 선수라 생각하고 1월 27일요. 아마 직관을 가더라도 5회에서 6회 정도까지만 보고 라이브 방송 때문에 집에 오지 않을까 싶어요. 아직 정확한 일정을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끝나자마자 방송을 바로 하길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래서 경기를 직관을 가더라도 5회에서 6회 정도만 보고 집으로 올지 일단은 좀 고민 중입니다. 아, 유니폼 하나만 추천해주세요. 저는 유니폼 지금 사시는 거면 올해 좀 길게 입는다는 가정하에 공군 유니폼 추천드립니다. 공군이 생각보다 예뻐요. 제가 그래도 스타님한테 고마운 게 솔직히 원래 라이브 방송을 안 하려고 했거든요. 저는 제 채널도 안 만들라 했고, 근데 거인스타님이 옆에서 많이 도와줬습니다. 응원도 많이 해주고 어제도 만나서 이렇게 편집하는 거나 이런 방송 이런 것도 좀 배우고, 어제 이거 세팅 안 해주고 왔으면 오늘 방송 못했거든요. 거인스타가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은인이죠. 이제 막 시작하는 채널, 이제 막 시작하려고도 하고 거인스타 자체도 컨텐츠 하기 바쁜데도 저를 챙겨주니까.
그래서 방송 같은 경우도 일단은 처음에는 길게 안 가고 한 30분 정도 갈까 싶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은 제가 시간이 많아서 토요일, 일요일에는 이제 불방맹이처럼 중계 방송도 같이 해볼까 싶은 생각이 있어요. 지금 방송인데 찾아와 주신 분들 다 감사드리고요. 구독 안 눌리신 분들 계시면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2위도 좋고 뭐 1위 하면 뭐 thank you고 3위 밑으로는 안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안 떨어질 것 같기는 해요. 솔직히 3위 밑으로는. 알코올남님 들어오면서 바로 감전이 되고 들어왔네요. 지금 제가 혹시 채널 들어오면서 감전이 벌써 됐나요? 제가 아직 감전될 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감전 퍼포먼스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이제 오늘은 그냥 이제 인사만 드리고 제가 지금 아무것도 준비된 게 없어가지고 제가 리액션용으로 조그맣게 하나 만들어가지고 감전 퍼포먼스를 앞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빨랫줄에다가 이제 오늘 선발 라인업을 쫙 포카로 붙일 생각입니다. 근데 진짜 여러분들 그거 한번 궁금하지 않아요? 경기 끝나고 알코올남이랑 건스타님이랑 저랑 3명이서 같이 방송하는 그림도 한 번씩 보고 싶으시죠? 알코올남님, 건스타님 보고 계시면 날 한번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셋이 술방하면 저희가 술방은 안 할 거고요. 술방 말고 그냥 그날 경기 소통 방송을 진행할까 싶습니다. 20분 들어와 주셨는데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엔터테인먼트 4연전 비 온다. 그렇죠. 비 오면은 우천 취소가 되면 그날은 라이브 방송을 쉴까 싶어요. 저도 아무래도 일단은 본업이 또 있다 보니까. 근데 이번 4연전 시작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쨌든 2위에 있는 LG랑 저희랑 붙는 거에서 많이 안 바랍니다. 3승 1패만 딱 바라거든요. 뭐 4승 하면 thank you고 3승 1패만 해서 조금 했으면 그 순위를 계속 올렸으면 좋겠네요. 올 시즌은 생각해보니까 또 울산 경기도 없네요. 지금 울산에 작년에 폭치가 있어서 그런가요? 그러게 울산 경기 없는 게 좀. 근데 솔직히 진짜 솔직하게 울산보다는 사직에서 하는 게 좋긴 합니다. 이제 선수들 피로도도 그렇고 아무래도 울산이 좀 교통적으로 위치가 별로 좋지 않다 보니까 문수는 작은 것도 작은 건데 진짜 솔직하게 팬 친화적이지가 않아요. 화장실도 그렇고 쓰레기통도 그렇고 좌석에 너무 좌석의 그 간격도도 그렇고 솔직히 프로 경기 하기에는 이제 팬들이 불편한 점이 너무 많다.
맞아요. 문수는 왔다 갔다 하기 교통편이 너무 안 좋고, 일단은 세탁소 하기는 솔직히 좋은데 야구 관람을 하고 하기 했을 때 좀 친화적인 거나 편한 부분이 없어서 좀 힘들어요. 그리고 오늘 첫 방송인데 시청해주신 분들 다 감사드리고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찾아주신 분들 전부 감사드립니다. 유바.